크, 깔끔하다. 어, 이번에 진짜 깔끔해. 십팔 초 나왔죠. 가장 희귀하게 본 거는 신기전이요. 신기전? 혹시 공중탄을 말씀하신 겁니까? 그 원래 신립이 공중탄을 썼거든. 아, 맞아요. 그랬죠. 예. 근데 그게 지금도 있어요. 아, 저는 그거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음, 그거는 제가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 것도 있구나. 그냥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까 그런 게 있는 거지, 이제. 어. 이번에 좀 재밌는 영상을 지금 제가 준비 중이어가지고, 재밌는 건지 뭐 의미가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뭐 영상을 하나 준비 중인데, 어, 그러면서 이제 여러 자-, 자료 또 정리하다 보니까 옛날 생각이 또 많이 나더라고요. 어. 오케이. 봉황 서버에 식혜 호환석 가락지요? 식혜 호환석 가락지? 그거 뭐 먹는 겁니까? <laughs> 뭐야 그게? 되게 신기한데? 옛날에 있었어요. <laughs> 별의별 게 다 있네 진짜. 아, 조운의 청공과 맞먹는 구국구도 그거는 제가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우리 서버인지는 모르겠고 하여튼 옛날에 뭐 스크린샷인가 뭐 하여튼 그런 걸 본 것 같아요. 아이고, 이동하네. 딱 조준하니까 도망을 가네. 무빙이 페이커요.
그때는 폭래격이면 최고 스킬 그랬죠. 폭래격이 이제 피깎기로 많이 쓰였죠. 아, 그 뭐야, 데미지가 가장 균일하면서 넓은 범위를 주는 스킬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슈퍼 데미지를 내고 싶다 뭐 그러면 그때는 저기 뭐야, 도쿠가의 풍백술도 많이 썼죠. 음, 그랬던 시절이지. 지금 생각하면 근데 어떻게 보면 진짜 완전 다른 게임이 됐다고 봐도 되겠다, 그죠? 거상은. 어, 우리가 옛날부터 하는 사람들이지만 진짜 게임이 어떻게 보니까 되게 많이 변했네. 근데 나는 예나 지금이나 솔직히 재밌어서 많이 바뀌었다 하더라도 거상의 그런 원래 그런 느낌은 변하지, 아, 얘 멈췄다. 어, 변하지 않, 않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비록 많이, 너무 많이 변했지만. 아, 몇 주년 반지 이런 걸 뭐 십 주년 뭐, 뭐, 뭐 하여튼 뭐 많았는데 그것도. 음. 아니 근데 그것도 귀한 거죠, 충분히. 음. 근데 저, 제가 해본, 그 옛날 얘기가 나와서 얘기하는 건데, 제가 옛날에 항상 이제 방송 때마다 얘기했던 게 있죠. 제가 했던 노가다 중에 가장 힘든 노가다는 저기 그 이, 이시치산에서 와키자카 이제 지진차 만들려고 박쥐를 때려잡았던 그 노가다가 제일 힘들었어요. 저는 <laughs> 거상하면서 했던 노가다 중에. 그 이시치산의 박쥐들이 경험치를 삼백 주거든요. 그거를 하루 종일 잡았어요. 진짜 하루 종일 잡아가지고 레벨 구십육까지 찍었는데, 구십육부터 이제 흑룡차로 저기 유령코끼리 피깎기 해가지고 막 타먹였지. 그래가지고 이제 구십구에 지진차를 전직시켰는데 나중에 전직차, 지진차 그 전직 레벨이 내려가 버렸죠. 어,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그때. 노가다 엄청 심했지. 근데 그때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니는 진짜 미친놈이라고 그걸 어떻게 하냐고 막. 아, 그거를 한다라는 건 진짜 어마어마했지. 음, 내가 생각해봐도 나는 미친놈이었던 것 같아. 음. 그거 어떻게 했을까 그거를? 무슨 생각으로 했을까? 그러니까 어떻게 했을까라기보다는 무슨 생각을 가지고 그걸 했을까라는 생각이 더 지금은 드네요. 옛날, 옛날이니까. 너무 옛날이라서. 음. <laughs> 독진의 오니 잡을 때 가장 고통스러운. 제가 독진의 오니 퀘스트를 처음 받았을 때 그게 없었어요. 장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장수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그 뛰어난 용병술로 어, 겨우 깨고 그랬지. 되게 힘들었거든. 아, 근데 이제, 이제 좀 거상방송 같다. 맨날 내 방송 뭐 군대 얘기하고 뭐 이상한 얘기만 해가지고. <laughs> 오늘이 가장 거상방송 같다. 아.
지금은 백 마리인가 뭐 몇 마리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렇잖아요. 왜 퀘스트가 잡을 수 있으면 깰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몇 마리든지 뭐 한 백 마리든 천 마리든지 간에. 그래서 사실 그 수치라는 게 의미가 없는 거였는데 옛날 조이온 때는 왜 그렇게 수치를 높여서 했는지 모르겠어요. 대장만달곰 이런 것도 되게 높았잖아요. 아마쿠사 이런 거 장난 아니었거든. 거의 뭐 그냥 하루 종일 잡았어야지 그거를. 오케이. 지금 퀘스트는 퀘스트도 아니다 진짜. 네. 선무로 탱커를 쓰면 벵골리오가 필요 없겠죠. 필요 없죠 사실은. 내전차도 이제 많이 봤으니까 보내줍시다. 어, 이 영감님 이렇게 수염 보세요 수염. 와, 영감님이 나이가 많으시거든. 주막에서 자주 나오면 안 돼. 주막 밖은 위험해. 보내드리고 선무공신 꺼내서 잠깐 볼게요. 선무공신을. 선무공신을 꺼내서 보고 이제 어, 시간 같은 거라든지. 음. 아까 그 아까 저기 뭐야 그 선무공신 레벨업 어디가 좋냐고 물어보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선무공신을 따로 레벨업 시키진 않았어요. 근데 뭐 아시다시피 워낙 일남 옆에 있다 보니까 이게 뺏어먹는 경험치라는 게 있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냥 레벨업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사냥을 진짜 많이 했으니까 선무공신 레벨업을 위해서 사냥을 따로 한 적은 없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하다 보니까 말 그대로 레벨이 높아진 거지. 사실은 저한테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장수가 또 선무공신이기도 한데 뭐 언젠가 만렙을 찍어줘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근데 귀찮아서. <laughs> 이게 의리로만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거든. 거상이 또 보면은 어, 의리가 다가 아니야. 뒷말 왔었나? 아, 아까 아까 도쿠님이시구나. 음, 제 선무는 템이 이래요. 얘는 뭐 딱히 태양 세트를 껴주지도 않고 그냥 항상 이렇게 마루투구의 병마용 장갑. 옛날에는 이게 군화였지. 군화, 군화 사천여대 사청장갑, 호환석가락지 이렇게 끼고 있었는데 이거 귀면도입니다. 그냥 귀면도. 네. 이렇게 껴줬어요. 뭐 선무공신은 솔직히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제가 저 아이템 세팅을 이천십삼 년까지 했었어요. 저런 이런 아이템 세팅, 이런 아이템 세팅을 이 민첩 사 빠지는 거, <laughs> 어? 이런 세팅을 이천십삼 년까지 했었는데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사 년 넘어가는 그 주기에 이제 데바의 사원이 나오면서 어 이제 데바의 사원 탁 넘어가면서 이제 야 이거는 아니다, 이거로는 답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남, 라시아, 유신, 맹호, 발석, 선무, 개봉비, 페르 이렇게 세팅을 하려고 하는데, 네, 계속 얘기하세요. 네, 보고 있습니다. 선무로 탱커를 쓰면 벵골령화 필요 없겠죠? 라고 아까 물어보셨는데 필요 없죠. 네. 일남, 라시아, 유신, 맹호, 발석, 선무. 근데 이게 항상 얘기를 드린 거지만 어쨌든 라, 저기 라시아하고 유신하고 맹호 이런 애들이 레벨이 오르게 되면은 선무공신이 이제 그 필요가 없게 돼요. 나중에 가면은. 그리고 뭐 잠깐 보여드릴까요? 지금 선무공신을 안 쓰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거든요. 음. 보여드릴게요. 선무공신을 왜 안 쓰는지. 쓸 수가 없는 거야. 사실 어떻게 말하면. 어, 선무공신을 쓸 수가 없는 게, 제가 이제 이렇게 서 있으면, 아, 이게 느, 지금 느려진 상태라서 뭐 올지 안 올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빠른 상태면 얘네가 이걸 다 무시하고 넘어와 버려요. 어, 근데 지금은 다행히 이게 느려져가지고 이렇게 잘 안 넘어오는데, 얘가 지금 삼십, 여기 체력 보이세요? 삼십이, 아, 이거 가려졌구나. 어, 아무튼 이렇게 좀 길죠. 지금 한참 동안 막고 있는데 길죠, 되게. 어, 삼십이 초거든요, 지금. 삼십이 초. 어. 어. 이렇게 삼십이 떴죠, 지금 체력. 삼십이 떴는데, 이거 체력바가, 이게 안 보이실 거야. 이거 좀 치워드릴게요. 이게, 채팅창을 이쪽으로 옮길까? 이게 더 이쁜가? 모르겠다. 네. 원래는 이게 이제 잘 안 넘어, 잘 넘어와 버리거든. 음. 자. 자, 지금 파오가 공격을 안 하죠? 파오가 선무공신 공격을 안 해요. 어. 파오가 공중공격이 가능한 애들부터 때리잖아요. 이게 원래 거상 자체가 자기 자신을 때리거나 자기 자신을 때릴 수 있는 대상을 먼저 공격, 공격 대상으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 내가 공중을 잡을 수 있는 게 없어. 그래서 이것만 보여드리려고 들어온 거거든요. 음. 계속 바뀌죠? 계속 이쪽을 쳐다보잖아. 맹호는 공중공격이 가능하거든. 이렇게 어, 이게 공중공격이 가능한 대상을 먼저 찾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선무공신을 마지막까지 쓸 수 없다라는 게 이런 것 때문이에요. 근데 지상 몬스터를 잡을 때는 의미가 없죠. 지상 몬스터 잡을 때는 아무 상관없어요. 절대 안 죽거든. <laughs> 이것 때문에 이제 선무공신이 후반부 사냥터에 가면은 좀 힘이 빠진다라는 거죠. 계속 공중 몬스터들이 본진으로 날아오거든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죠? 발도술에 집중하기도 힘든데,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그 봉황비저가 없어서 일남으로 보여드리면 더 좋을 텐데, 어, 봉황비저를 안 꺼내와서 이거 신수부 안, 발동 안 하고 해보자. 발동 안 하고. 아, 그리고 그 수호부나 신수부를 꼭 써야 합니까? 라고 묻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꼭 써야 된다고 생각 안 합니다. 근데 그 쓰는 이유를 좀 분명하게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게, 그러니까 일남 같은 경우에는 절대 그 자리에, 한 자리에서 모든 사냥을 끝낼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쓰는 이유는 빨리 좋은 자리를 잡기 위해서예요. 어, 그래서 뭐 신수부 청룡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뭐 상대방이 느릴 필요가 없다면 굳이 안 써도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좀 답변을 해드렸어요. 꼭 그런 의미로 쓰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음. 내가 빠, <coughs> 내가 빨리 움직이기 위함도 있다라는 거지. 음. 사실 그게 더 주인 거고. 음. 근데 없어도 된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없어도 된다고 또 생각합니다. 뭐 없어도 사냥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막 이 저기 뭐야 그 자리를 잡는 게 확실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런 거죠. 음. 자리를 잘 잡냐 못 잡냐가 일남한테는 진짜 큰 차이거든요. 그래서 사냥을 조금이라도 빨리 하고 싶다면 자리를 빨리 잡게 할 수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쓰는 거고, 지금 광복을 준비할지 다문을 갈지 고민 중이어서 고민을 좀 더 해보시고, 확실한 거는 일남한테 도움이 되는 거는 다문천왕입니다. 이거는 뭐 확실해요. 왜냐면 이제 아 사실 뭐 일남한테는 뭐 사천왕 중에 지국천왕도 다 좋고 뭐 그냥 다문천왕도 좋고 증정천왕도 좋긴 한데, 탱커용으로 쓸 거를 만약에 구하신다면 당연히 다문천왕이 좋겠죠. 옛날에는 소환무시할 때 더 도움이 된다고 해가지고 다문을 제가 많이 하면 좋다 그랬는데 이제 그건 없어졌어요. 그 이제 빙결 효과가 없어졌잖아요. 보스몹을 빙결시킬 수가 아예 없기 때문에 그거는 아닌데, 그래도 다문천왕, 그러니까 일남은 원래 보스몹 잡는 형태이기 때문에 보스몹 잘 잡는 다문 괜찮지. 지금 오로치 피통이 얼마나 돼요? 오로치 피통이 사만 육천 정도 됩니다. 흑기는 십삼만. 근데 흑기가 저항이 더 낮아요. 잘 보세요. 자, 얘는 얘보다 더 달, 더 많이 달죠? 아닌가? 뭐 비슷한 것 같은데. 어. 실제로 저항 자체가 흑기가 좀 더 낮습니다.
어, 어, 그죠? 어, 맞죠, 맞죠? 어, 저항이 좀 더 낮죠? 얘가. 흑기가. 음. 얘는 지금 육백씩 다는데 얘는 지금 백팔십 몇씩 달잖아요. 음. 흑기는 다문천왕의 저항 삼분의 일인가 아마 그렇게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항이 조금 더 낮은 편인데, 어, 곰탱이 잘 들어가. 다음에 또 보자. 대녀는 다문이죠. 그쵸, 대녀는 다문이지. 그게 시너지 효과가 되게 좋아서 대녀분들이 많으시네요. 와, 대녀가 진짜 좋긴 하지. 저는 사실 일남을 끝내고 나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다른 분들한테도. 이, 지금 여기 계신 분들한테 몇 번 말씀드렸지만, 그, 나는 대녀를 좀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근데 또 막상 하려고 하니까 좀 귀찮기도 하더라고. 어, 그리고 테스트 서버에서 해봤기 때문에, 아, 그래 뭐 그냥 있는, 지금 <laughs> 있는 거에 만족을 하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죠. 다문이 꼭 공중사냥에만 쓰라는 게 아니라 다, 아니, 그 다문이래. 대녀 회전칼날이라는 스킬 자체가 원래 좋은 스킬이에요. 굉장히 좋은 스킬이고 활용을 잘하면 얼마, 얼마든지 그 활용 가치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스킬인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지금 에이케이에서 패치 방향 자체가 자꾸 대녀를 간접 하향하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스킬 타격 횟수를 계속 줄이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대녀가 이제 간접 하향을 많이 당했어요. 그건 좀 조금 아쉬운 거지. 그러니까 대녀 헤칼이 나쁜 게 아니라 에이케이가 나쁜 거지. 어, 에이케이가 나쁜 놈들인 거지. 근데 저는 이게 어떤 것 때문에 또 그런 걸 생각하냐면, 이 소환 무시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보스몹을 너무 순식간에 잡는 이런 형태의 것들을 조금씩 줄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왜 무속성 패치 있죠. 무속성 스킬들 전부 다 그냥 없애버렸잖아요. 속성을 다 만들어버렸는데, 그런 것도 보면은 결국 상위 사냥터에 가면 갈수록 보스몹들은 저항과 체력이 높아질 텐데, 회전 칼날이나 뭐 또 가네샤의 그 연폭 비접 있죠. 그리고 또 뭐 여러가지 그런 스킬들, 그런 보스몹을 진짜 순간적으로 잡을 수 있는 것들, 그런 스킬들이 전부 하향됐거든요. 뭐 간접적이든 직접적이든 다 하향이 됐는데, 그런 걸 보면은, 그러니까 에이케이에서는 좀 그런 거를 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스몹들이 너무 빨리 죽으면 안 된다. 어. 보스몹들이 너무 빨리 죽으면 안 된다라는 거를 지금 그 하는 것 같아요. 죄송한데 지금 선물로 불도나 친다문다 잡을 수 있을까요? 뭐, 뭐 죄송할 게 뭐 있어요. 가면 되지, 바로. 바로 가봅시다. 일단 친다문다 한번 가봅시다. 친다문다가 더 그거 하죠. 뭐라고 하냐, 그 경험치가 더 많기 때문에.
참고로 제 선무공신은 이제 올힘이죠, 그죠? 원래 서, 옛날에 힘하고 체력이 막 섞여 있었어요. 근데 어, 지금은 제가 불깃이, 거불 불깃이 많아가지고 어, 이것 때문에 먹겠어. 내가 어디 가냐? <laughs> 이동을 해가지고 딴 데로 가는 어, <laughs> 뉴메타. 그렇죠. 크라시미도 원래 전풍이 무속성이었죠. 많이 썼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무속성 스킬이 좋은 게 뭐냐면 사슴한테 들어가는 데미지가 파멸자한테도 그대로 들어간다는 게 좋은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그거 한 건데, 그런 패치를 한 거지. 일부러 보스몹들이 좀 많이 이렇게 잘 버틸 수 있도록 어, 해준 거죠. 모르겠어요. 저 <laughs> 그걸 뭐 찬성을 해야 되는 건지 반대를 해야 하는 건지. 이렇게 많이 붙으면 선무공신을 어떻게 써먹냐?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 니네? 야씨, 얘 이제 완전 양아치들이네. 선무공신 테스트하러 왔는데 이렇게 많이 붙네. 아, 잘 잡죠? 아, 잘 잡습니다. 우리 선무 형님. 그냥 뭐, 아, 근데 렉 걸린다. <laughs> 렉 걸린다, 렉, 렉. 야, 야. 야, 선무공신이 렉 걸리네. 이거. 선무공신 이거 스킨 바꿔야겠네. 네, 선무공신은 요즘은 거의 올림이 좋습니다. 어. 한 부대는 잘 잡겠다. 지금 이게 막 너무 멀리 퍼져 있어가지고 다 못 잡았는데 다시 가봅시다. 아이, 에이, 선무공신 못 살렸다. 노래가 좀 지겨우시죠? 딴 거 틉시다. 나도 지겹다, 이제. 많이 들었다. 뭘 틀지? 아, 이거 들을 만한 게 없네. 들을 만한 게 없어. 들을 만한 게 없을 때는 자, 다시 갑시다. 네, 친구님 들어가세요. 다음에 또 놀러오시고요. 비와이 쌈박자요? 네, 틀어드릴게요. 그거 있나 모르겠다, 내가. 있으면 틀어드릴게요. 근데 그거를 생각하셔야 되는 게, 그, 저기 뭐야, 그, 제 주박이 이백오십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어, 제 주박이 항상 이백오십이기 때문에 그거를 꼭 생각하시고. 음. 잘 잡는다. 이 정도면 잘 잡는다. 이게 근데 참 좋은 게 선무공신은 이제 지가 맞는 만큼 때리니까, 어, 신나문다 같은 경우에는 계속 때리잖아요. 어. 아, 친목님 방송하시면 저도 다음에 놀러 가겠습니다.
아, 근데 야, 선무공신 렉 걸린다 이거. 패치됐나? 왜 이러지? 렉이 많이 걸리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면은 음, 잘 잡죠? 네, 잘 잡네요. 뭐 이백짜리 주박이 있으면은 뭐 구해서 해보겠는데, 근데 이게 단점이에요. 선무공신은 결국 잡다 보면은 지가 이제 딜을 못 넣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이게, 이게 그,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 친구는 좀 수동적인 친구죠. 지가 맞아야 돼. <laughs> 이런 건 자, 이런 건 남, 남기 때문에 그냥 나와야 되고. 음. 아, 그쵸. 방송용으로 이백 정도가 적당하죠. 그러니까 그게 누구나 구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뭐 그거 구하는 거야 어렵진 않은데, 음. 어. 계속 저런 게 남아. 굉장히 수동적인 친구라서. 아, 그렇죠. 대녀랑 비슷하죠. 맞아요. 나중에 선무가 부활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것 같은데, 선무공신은 사실 부활이고 뭐고 간에 <laughs> 좋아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 자꾸 이게 우리가 표현을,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지난번에 땡겨님 그 방송 나갔을 때도 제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장수라는 게 분명히 효율이 좋은 장수랑 나쁜 장수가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건 당연한 거야. 하지만 이 필수 장수라는 용어 자체가 사실은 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 게, 필수라는 말은 지금 꼭 필요한 거를 의미한 거거든요. 지금 꼭 필요한 게, 그게 필수거든. 근데 이 필수 장수를 우리가 얘기할 때 보통 뭐라고 하냐면, 김유신, 맹호 뭐 이런 그 아시죠? 주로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거를 보통 우리가 필수 장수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굉장히 눈높이를 잘못 맞춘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장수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그게 필수가 아니란 얘기지. 아니야, 발석, 그 순변으로 벽을 치고 사냥하는 사람이 김유신이나 맹호가 뭐가 필요합니까? 그런 거 필요 없죠. 적당한 격수가 필요하지, 그분들한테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어느 정도 어느 어떤 시점에 있는지 그거를 굉장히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사람들이